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107일차고요. 오늘은 12월 23일 토요일입니다. 휴일 활기차게 시작하시면서 오늘은 장난이 조롱으로 느껴진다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처음 보는 사람과 친구가 되고 싶을 땐 어떻게 하시나요? 그 사람을 지켜봅니다. 성향을 파악해야 하니까요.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 것은 무엇인지 확인해 봅니다. 친구가 싫어하는 것을 선물하면 어떨까요? 친해지고 싶어서 이야기하는데 말이죠. 얼마간의 파악을 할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만큼 노력도 해야 하고요. 적절한 단어가 어떤 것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 관찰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게 좋겠네요. 저 사람과 친한 친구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을 때 어떻게 하나요? 잘해주고 싶잖아요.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을까 고민도 하고요. 좋은 것을 나눠주고 싶지 않으세요? 좋은 감정을 공유하면서 더욱 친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선을 잘 설정해야 해요. 아무리 친한 사이도 지켜야 할 선이 있거든요. 선을 넘으면 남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 남보다 더 못한 관계가 될 수도 있죠. 나에 대해 너무 잘 아니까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선을 잘 설정해야 합니다. 장난으로 던진 돌에 개구리는 맞아 죽는다 라는 말이 있어요. 나는 장난이었는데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그런 게 아닌 거죠. 조롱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지? 나를 가지고 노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주는 것이 필요하죠. 사람들 간의 관계가 어려운 이유입니다. 학창시절 친구들은 몇 년 만에 만나도 뭔가 통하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숙해지는 시절 대부분의 시간을 함께 보냈기 때문이죠. 생각을 공유하는 적이 많았습니다. 당연히 비슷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오랜만에 만나도 푸근한 느낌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상하죠? 친해지려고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데 말입니다. 생각을 공유한다는 건 참 어렵습니다. 관계도 참 어렵습니다. 내 마음대로 되는 게 그리 많지는 않겠지만 말이죠. 다른 사람의 생각과 나의 생각이 다르잖아요. 같은 상황에도 선택하는 기준이 다릅니다. 나와 함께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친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친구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도 말입니다. 장난을 받아줄 수 있는 친구인지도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네요. 장난이 폭력으로 느껴지지 않도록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네, 오늘은 장난이 조롱으로 느껴진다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침 긍정 확언으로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학생생활연구소를 개설할 겁니다. 학생생활지도와 학부모 상담, 대한민국 미래교육 트렌드 이 두 책이 지금 베스트셀러로 팔려나가고 있고요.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도 모두 다 책으로 엮어서 베스트셀러가 될 겁니다. 또 전 세계로 팔려나가게 될 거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만나요. 안녕.